안녕, 미지입니다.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석유가 많이 매장된 나라가 어딘지 아시나요? 보통 사우디나 아랍 같은 중동 지역을 많이 생각하실 텐데 사실 전 세계에서 석유가 가장 많이 매장된 나라는 바로 베네수엘라입니다. 베네수엘라는 다들 아시다시피 최악의 경제난을 겪고 있는 나라죠. 왜 세계 원유 매장량 1위인 베네수엘라가 최악의 경제난을 겪고 있는지, 왜 베네수엘라 여자들이 단돈 7달러에 몸을 팔게 됐는지 오늘 한번 말해보려고 합니다. 1990년대까지 베네수엘라는 풍요롭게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1999년 차베스 정권이 들어서면서 상황이 정반대로 변했죠. 차베스는 사람이 먼저다라는 구호를 외치면서 국민들이 직접 정치에 참여해서 정책을 결정하는 직접 민주주의 체제를 도입했습니다. 사람이 먼저다라는 구호 좀 익숙하네요. 아무튼 차베스는 국민들의 뜻에 따라서 헌법을 고치고 모든 원유를 포함한 에너지 사업을 국유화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국 내에 있는 모든 외국 석유 기업의 소유권을 국가에 이관한 거죠. 다 뺏은 거예요. 아무튼 베네수엘라는 돈이 많았어요. 보통 이렇게 해외 기업을 다 내쫓고 나면은 그 자리를 메꾸기 위해서 그 산업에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하지만 베네수엘라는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석유 산업에서 발생되는 이익을 무상복지로 지급하라고 요구했거든요. 그래서 차베스는 국민들의 뜻에 따라서 막대한 오일머니로 국민들에게 선심을 쓰기 시작합니다. 아니, 땅에 기름도 많이 묻혀있고 돈 다 쓰면은 기름 파가지고 또 팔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막 국민들한테 땅도 공짜, 집도 공짜, 밥도 공짜 막 퍼주기 시작합니다. 아주 극단적으로 퍼주기 시작해요. 보통 다른 나라는 국민들에게 세금을 거두고 그거를 재분배하는 형식의 복지를 했다면 베네수엘라는 아예 국가가 나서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복지를 했습니다. 전 세계 모든 좌파들이 이거는 혁명이다, 이거는 새로운 체제고 진짜 대단하다면서 베네수엘라를 모두 찬양했어요. 베네수엘라의 빈민층들은 일을 하지 않고도 중산층이 됐습니다. 하지만 베네수엘라의 상류층들은 너무 높은 세금에 불만을 품고 이민을 가기 시작했어요. 돈 있는 부자들이 다 떠난 베네수엘라는 경제성장이 멈췄고 국민들은 더 많은 무상복지를 원했지만 이제 세금을 거둘 돈줄인 상류층들이 다 해외로 빠져나갔잖아요. 그러니까 무상복지를 확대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국민들이 최저임금 인상을 요구했어요. 최저임금이 오르면 어떻게 되나요? 물가가 치솟죠. 인건비가 상승합니다. 근데 물가가 치솟으니까 물가를 잡아야겠죠? 근데 이 물가라는 거는 수요와 공급, 뭐 인건비, 원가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계산되어가지고 결정되는 것인데 베네수엘라는 정부에서 그냥 가격을 정해버렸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 휴지는 무조건 1,000원에 팔아야 한다, 이렇게요. 인건비가 올라서 모든 제품 생산 단가가 올랐는데 나라에서 정해준 금액으로 팔다 보니까 기업들은 당연히 이윤이 남지 않겠죠. 이윤이 안 남으니까 모든 사업장이 문을 닫아버린 거예요. 결국 모든 공장 사업장이 문을 닫으니까 베네수엘라에 있던 모든 공산품과 식품이 동나게 되고 베네수엘라는 거지 나라가 돼버립니다. 결국 베네수엘라 여자들은 단돈 7달러에 몸을 파는 창녀가 돼버린 거죠. 이건 좀 가혹한 말이지만 결국 본인들이 창녀가 된 거는 다 자기가 선택을 한 거야. 베네수엘라는 현재 닭 한 마리를 사는데 이렇게 많은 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 10대 후반, 20대 초반 친구들이 꽤 많아요. 나라에서 청년 지원이니 뭐니 하면서 돈을 막 퍼주고 시급도 올려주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게 개꿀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막 오른 것 같고 이게 나에게 이득을 주니까 그런 사람에게 표를 주고 그러는데 이게 지금 당장은 개꿀이어도 나중은 어떨까? 오늘 곰곰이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물론 베네수엘라가 망한 이유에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국제 유가의 변동도 있고 뭐 또 반미 정책을 되게 펼친 나라잖아요. 되게 많은 이유가 있지만 분명 확실한 거는 포퓰리즘 정책, 이게 베네수엘라를 망하게 하는데 큰 몫을 했습니다. 뭐 이렇게 막 퍼주는 게 결코 좋은 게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해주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요약, 개꿀이라고 넙죽넙죽 받아먹다가 나 혹은 내 여자친구가 7달러에 몸을 파는 매춘부가 될 수도 있다.